We could be.
저 얼마 전 스타벅스에서 암호화폐 거래 시장에 진출한다는 이러한 소식이 뉴스로 지금 들려왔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애용하고 있는 게 바로 커피 전문점 아닙니까? 근데 왜 갑자기 생뚱맞게 스타벅스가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든다라는 이야기를 했을까요? 아, 스타벅스가 암호화폐 거래소에 진출을 한다라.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한번 볼까요? 아, 잠깐 인터넷에 흘러나오고 있는 뉴스를 발췌해 보자면요. 자, 팔월 삼일, 오는 팔월 삼일이죠. 미국 공룡기업들이 서로 손을 잡고 암호화폐 산업에서 새로운 판을 벌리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 이러한 뉴스가 현재, 어, 이 뉴스뿐만이 아니고 심심치 않게 다른 뉴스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뉴욕 증권거래소, 즉 엔와이에스이를 소유하고 있는 세계 최대 거래소 사업자가 어디입니까? 바로 인터컨티넨털 익스체인지라는 곳입니다. 약자로 아이씨이라고 하고요. 앞으로 저 회사를 이야기할 때는 아이씨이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회사가 세계 최대의 소프트웨어 업체인 마이크로소프트사와 세계 최대 소매업체인 스타벅스, 그리고 거대 컨설팅사인 보스턴 컨설팅그룹과 손잡고 백트라는 스타트업을 설립했다라고 합니다. 아, 제가 좀 된소리가 세서 백트가 아니고 백트예요. 백트. 이 백트라는 이 회사가 왜 생겼느냐? 바로 새로운 디지털 자산 거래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 저들 업체들이 다 모여서 만든 그러한 스타트업이라는 거죠. 아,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은 뭐냐면 이 백트라는 스타트업은 암호화폐 매매와 거래 활용을 높이기 위해서 바로 연방정부의 규제를 받는 새로운 시장을 제공한다라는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제가 늘 우려했다시피 이 암호화폐 권한이 유대금융의 핵심 기관이자 달러를 통제하고 있는 연방정부의 규제를 받는 시스템으로 흘러가게 됐다라는 거죠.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도 암호화폐가 아직도 탈중앙화의 꿈을 꾸고 계신다는 것은 다시금 신중히 생각해 봐야 하는 문제가 아닐까 조심히 제가 의문을 제기해 봅니다. 아이씨이의 커뮤니케이션 책임자로 백트 스타트업의 최고 경영자인 켈리 레플러가 이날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백트는 기관 투자자는 물론이고 상인과 소비자들 모두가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자산의 효율성과 보안, 활용도를 더욱더 높여서 여러분들이 아무런 의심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백트 스타트업의 최고 경영자뿐 아니라 제프리 스프레처 ICE 회장 겸 씨이오, 이 사람도 바로 이 백트에 대해서 한마디 거듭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백트라는 플랫폼을 통해 글로벌 차원에서 디지털 자산에 대한 신뢰도를 우리가 더욱더 높이도록 할 것이고요. 특히 종전에 전혀 통제를 받지 않고 있던 다른 거래소들과는 달리 우리는 더 투명하고 신뢰받는 시장이 되도록 그렇게 노력할 것입니다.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전 세계가 함께 사용하는 최초의 화폐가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코인인데, 바로 우리 아이씨가 가지고 있는 수탁 서비스를 통해서 흔들림 없도록 더욱 믿음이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뒷받침할 것입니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덧붙여 말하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백트 스타트업이라는 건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클라우드 시스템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대중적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반면에 규제적인 방식을 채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디지털 자연, 자산 생태계를 만드는 플랫폼으로 저것을 클라우드를 통해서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 당연히 마이크로소프트사의 클라우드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 우리가 암호화폐 거래와 결제 통화에 대한 이런 시스, 이 데이터를 바로 빅데이터가 빼놓지 않고 클라우드를 통해서 수집을 하게 될 거라는 건 자명한 사실이고요. 그뿐 아니라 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클라우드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 스타벅스의 새로운 암호화폐 결제 방식의 이런 시스템 참여를 유도하게 만들고, 소비자들도 자연스럽게 이제 신용카드를 들고 다니지 않고 그냥 단순한 비트코인의 앱만으로 즉시 지급 결제가 가능하도록 하는 이런 시스템을 현재 저들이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스타벅스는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매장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생활에서도 저 스타벅스가 엄청난 영향을 줄 거라고 지금 예측하고 있고요. 특히 암호화폐를 신뢰할 수 있는 지불 결제 시스템으로, 플랫폼으로 이제 어, 스타벅스가 추진하게 되면 대략 천오백만 명이 넘는 미국 리워드 회원에게만 제공이 되는 스타벅스의 모바일 지불 앱이 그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스타벅스의 어, 이 모바일 지불 앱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참여도가 자연스럽게 증가하게 되고요. 그걸 통해서 사람들은 암호화폐에 서서히 적응해 나가게 되는 거죠. 더욱이 ICE, 제가 말했죠. 아이씨는 인터컨티넨털 익스체인지라는 이런 회사라고요. 이 회사가 이제 아까 말했듯이 수탁 서비스를 통해서 개인은 물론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투자를 늘리는 데만 현재 그치지 않고 있고요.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그리고 사공일 케이, 이게 이제 미국의 인기가 높은 퇴직연금제를 우리가 사공일 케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 사공일 케이 등도 암호화폐 포트폴리오를 가질 수 있도록 이제 적극적으로 유도하겠다, 이러한 복안들을 저놈들이 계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 내에 완전한 암호화폐 시장으로 모든 금융결제 시스템을 exchange 하겠다라는 이러한 계획을 우리가 여실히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암호화폐를 뭐 저렇게 한다고 신용이 생길 이유가 있어? 그러면 그 전에 진즉에 신용도를 높여가지고 사람들이 암호화폐 거래를 활성화시켰으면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왜 신용이 없겠습니까? 신용을 만들 만한 업체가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자, 거래소도 그래서 들쭉날쭉 자기들 마음대로 생겨난 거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사기당한 사람도 생긴 거고. 근데 이 아이씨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바로 뉴욕 증권거래소를 소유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금융거래에 있어서 강력한 신뢰도의 기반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결국 이러한 신뢰가 암호화폐 가치를 구축할 수 있는 핵심적인 요지가 됐다. 그래서 아이씨가 이번 암호화폐 신뢰도를 만드는데 가장 큰 중추적인 기업임이 틀림이 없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핵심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보스턴 컨설팅 그룹인데요. 이 그룹이 바로 저 벡터 플랫폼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기업들의 브릿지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재벌 기업 자제들과 외국의 선도 기술을 주도하는 인재들의 거의 필수적 코스이자, 어, 한마디 예를 들면 사관학교나 교회와 같은 자, 이 자본가들의 인맥의 성지적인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일반 사람들은 거의 범접할 수가 없는 그런 은밀한 컨설팅 기업이죠. 여러분들은 저런 사람들을 보면서 열등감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저 위치에 있으면 저놈들보다 더 잘할 거니까. 그리고 누구라도 잘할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되게 신기한 게 약간 신화적이고 영웅적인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뭐 삼성의 이재용 씨, 이재용은 뭔가 다르구나, 막 이런 느낌 있죠. 예를 들면 이건희는 뭔가 다르구나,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그 자리에 있으면 누구나 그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영화에서 옛날에 저기 내부자에서 나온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억울하면 잘 태어나든가. <laughs> 어, 억울하지 뭐 어떡합니까? 이게 세상인 것을. 그러니까 받아들이시고, 그렇다고 해서 받아들였다고 해서 저들을 우월하게 보거나 우리를 열등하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자, 잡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음, 이 벡터 플랫폼 시스템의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이 과연 뭘까요? 이걸 한번 이야기해 보자고요. 자, 크게 이 벡터 플랫폼 시스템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은 MS, 스타벅스, ICE, 보스턴 컨설팅 그룹, 이렇게 네 가지 그룹이라고 현재 보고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사가 가장 크게 수혜를 입을 기업이다, 이렇게 저는 유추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암호화 결제 플랫폼을 통해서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쓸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에서 자연스럽게 데이터가 생겨나게 됐고, 이런 거대한 빅데이터를 총괄적으로 수집하고 이것을 관리하게 될 기업이 어떤 기업이 되겠습니까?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될 거라는 이야기죠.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백트 스타트업은요, 현재까지 만들어졌던 거래소 중에서 가장 그 규모가 크면서도요, 신뢰도가 매우 높고 더욱이 연방정부의 규제 하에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현재 아주 좋게 포장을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이것을 저들이 곧 달러처럼 암호화폐를 규제하고 통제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저놈들의 이제 의도대로 십일월쯤 백트 거래소가 이제 출범을 하게 된다면 자연히 신뢰도가 높은 백트 거래소 쪽으로 거래량이 몰리는 건 이제 시간 문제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백트는 다가올 십일월에 하루 동안만 비트코인 계약을 체결하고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이놈들로부터 저것에 대한 검토와 승인을 재개받겠다고 입장을 밝혔고요. 더욱이 초기에는 비트코인과 법정화폐 교환의 매매만 집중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보안과 결제를 위한 별도의 보증기금을 말, 만들겠다라는 이러한 입장을 은연중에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시장에서는 이제 비트코인으로 직접 스타벅스 커피도 사 먹을 수 있게 되고, 이 비트코인이 드디어 화폐로서의 사용도가 커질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일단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스타벅스가 비트코인이라든지 새로운 암호화 화폐로 음료수 값을 결제한 의사가 없다라고 단호한 입장을 현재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타벅스가 암호화폐 선을 그어서 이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아직까지 그다지 큰 시너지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월가의 대형 자산 운용사인 비케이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창업주인 브라이언 켈리는 이날 미국 씨엔비씨에 출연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스타벅스가 갑자기 암호화폐 산업에 지금 뛰어들었는데, 이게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의 상장지수 펀드가 이것 때문에 더욱 빨리 도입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기대감이 좀 듭니다. 그리고 현재 이것 자체만으로도 암호화폐 대형 호재가 이미 터진 거예요. 여러분들 기대하세요. 은근히 기대하지 마시고 대박 기대를 하십시오. 앞서 말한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시장의 진출은 현재 스타벅스 암호화폐 거래소 진출보다 더 큰 호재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언론, 금융사, 투자자 모두가 말이죠. 근데 모두가 다 큰 호재로 바라보고 모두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 이거 상당히 개인적으로 저는 불안해 보입니다. 아무튼 여러 큰 이슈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나 기타 암호화폐 시세가 좀처럼 기지개를 펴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 이유가 뭘까요? 스타벅스의 암호화폐 진출, 그리고 증권거래위원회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이 같은 이슈가 아직 현재 기대로만 부풀려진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그 비확실성이 여전히 산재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주류계 언론에서 이 비트코인이 주춤한 이유, 주춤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장외거래에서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매도세가 그간 꾸준히 지속됐기 때문이다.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걸 좀 더 찾아봤더니 미국의 암호화폐 연구업체인 탭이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이 그룹에서 암호화폐 장외시장이 정식 거래 사이트 규모보다 대략 두세 배 정도의 규모가 크다. 그러니까 당연히 장외 거래에서 거래되고 있는 이러한 규모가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암호화폐 매도세를 핸들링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정식 암호화폐 거래 사이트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현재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삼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현재 암호화폐 급락은 바로 장외 시장의 매도세 때문으로 풀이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생각을 해봅시다. 장외거래는 고작 비트코인 몇백 개 사려고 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최소 수천 개부터 수만 개까지 사들이는 이러한 행위를 하기 위해서 장외거래를 하니까 당연히 장내보다 장외의 규모가 커질 수밖에 없고, 결국 저렇게 해서 비트코인의 시세 가격을 조정할 수 있는 집단들이 어떤 집단들이겠습니까? 뭐 개인들이겠어요? 대충 짐작이 가시죠? 우리가 이제 그러한 함정과 세뇌에서 빠져나와야 된다 이거죠, 제 말은. 그리고 스타벅스 다들 아시, 아시다시피 대표적인 유대기업 아닙니까? 그리고 커피는 유대인들의 대표적인 독점 상품이기도 합니다. 물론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더 말할 것도 없죠. 이렇게 직접적으로 유대 자본가들이 거대한 금융 카르텔 조직을 만들어서 세계 최대 거래소를 저들의 통제와 규제로 완성시키기 위한 계획을 현재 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저러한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연계되어서 저들의 계획이 커지기 시작한다면 비트코인이라든지 새로운 암호화폐 확장성이 앞으로 더욱 거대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폭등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위험한 판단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달러처럼 비트코인이 통용되기 시작하면 그 가치가 매우 안정적인 가격을 형성하게 되는 건 당연한 룰이고요. 어, 현재는 우리 같은 서민들이 비트코인의 투자를 두려워하게 만들어서 저놈들이 이제부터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통해 일반인들이 이 비트코인을 더욱 가져가기 어렵게, 이 돈을 가져가기 어렵게 만들기 시작할 거라 저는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이렇게 가져가기 어렵게 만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코인의 독점을 저놈들이 더욱 견고하게 다지게 되는 거고요. 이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를 우리는 매우 안정적인 가격으로 돈처럼 사용할 날이 머지않았다, 이렇게 보셔도 된다라는 거죠. 최근 방송에서 말씀드린 스마트시티에서 암호화폐를 사용하게 되는 이러한 흐름도 큰 맥락에서 보자면 우리가 저놈들이 만들어진 시스템을 사용해서 그냥 그러한 시스템을 추진하고 있는 것 뿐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맞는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이용한 인류 축소와 남은 인간의 데이터를 빅데이터에 담기 위한 스마트시티의 인간 사육, 그리고 지금의 돈처럼 사용하게 될 암호화폐의 새로운 출현, 블록체인, 빅데이터, 클라우드, 양자컴퓨터, 파이브지와 M램, 물론 M램은 제 생각에 하이브리드적인 메모리일 뿐이고 지금 미래적 가치로 연구 중인 디엔에이 스토리, 스토리지와 홀뮴 반도체, 무인 자동화 시스템, 이 모든 것은 앞으로 미래적 가치로 다가올 AI 인공지능 시스템의 완성을 위한 부속적인 산유물로 이용되고 있는 것 뿐이다. 이러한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은 저 쌍놈의 새끼들이 만드는 복합적인 시스템의 의도는 결국 지금의 인류애보다 인공지능의 완성을 최우선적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그러한 의도가 다분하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결국 소수의 인간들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이냐? 사람보다 완벽하고 말 잘 듣고 지치지 않고 불평하지 않는 인조개 돼지를 만드는 이러한 행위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드디어 이놈들이 서서히 그 의도의 이빨을 드러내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애초에 사토시 정신 같은 건 처음부터 없었다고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만약 이런 것이 존재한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코인은 정말 여러분들의 힘으로 그리고 공평히 정직하게 분배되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비트코인이 정말 탈중앙화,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권한을 가졌다면 지금과 같은 흐름은 절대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고로 사토시라는 인물은 결국 그냥 저들이 지금과 같은 연방정부의 통제하에 움직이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존재하지도 않는 가상의 꼭두각시 인물을 만들었고, 우리는 순진하게도 저들의 허황된 이야기를 곧이곧대로 믿고 기회가 왔다라는 욕심에 맹목적 희망을 가지고 마냥 희망에 들떠 꿈만 꾸었던 게 아닌가, 뭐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자, 드디어 이 암호화폐가 여러 나라를 돌고 돌아 결국 미국의 연방정부에 의한 통제로, 즉 유대인의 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마치 반지의 제왕의 영화에서 나오는 그 반지처럼 말이죠. 이제 저놈들이 저것을 달러처럼 자신들의 화폐로 만들기 시작하면 아까 보셨던 암호화폐와 클라우드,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백트라는 가상거래소 및 스마트 시티와 은행을 통해 직간접적으로 더욱 깊숙이 통제하기 시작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이제 다음 달부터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 후원해주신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걸로 장비도 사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새로운 방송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실시간 방송에 대해서 준비를 하느니라 제가 방송이 좀 지체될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어, 후원을 통해서 새로운 방송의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방송에 대한 물론 부담감도 있습니다. 뭐 변화는 늘 낯설고 힘들죠. 그러나 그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가치 있는 방송을, 방송을 위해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가야 된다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쉬지 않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